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riting A to Z의 Dia와
리아입니다. 오늘은 BusinessWriting 첫 시간으로 자기소개 이메일 작성을 함께 알아볼 텐데요. 업무용 이메일의 짜임새와 직업과 경력을 묘사하는 표현들을 집중적으로 다루어 볼 거예요. 자기소개하면 이름, 나이, 직업 등의 개인적인 여러 가지 항목을 떠올리실 텐데 업무용 이메일인 경우 경력과 업무에 대한 소개가 좀 더 자세히 이루어져야 해요. 자, 그럼 예시 이메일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To Rita Singh, Subject Introduction. Dear Miss Singh, this is a short email to introduce myself. My name is John Wang, and I replaced Tony Lee as Tokyo Branch Manager of Axis Sportswear at the beginning of this month. I joined the company 5 years ago, and previously I was assistant manager of the Singapore branch office. RS Imports is one of our most valued customers, and I look forward to doing business with you in the future. If you have any queries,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Sincerely, John Wang.
자, 첫 번째로 이메일이기 때문에 수신자와 발신자를 기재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이메일 header라고 부르죠. To는 수신자, from은 발신자라는 건 아시죠? 그러면 CC는 뭘까요?
카본 카피의 줄임말이죠. 우리말로 먹지라고 하는데 요즘은 다들 뭐 은행에서도 디지털로 서명을 하는 세상이 되었지만 예전에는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장으로 된 서류 맨 윗장에 서명을 하면 그 밑에 딸린 종이에 사본처럼 똑같이 서명이 남겨져서 원본과 사본을 나눠 가졌죠. 간이 영수증처럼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laughs>
다시 carbon copy로 돌아와서 우리말로는 참조라고 하고 줄여서 CC 땡땡이라고 된 부분에는 업무상 이메일을 참조로 받을 사람의 이메일 주소를 써요.
이렇게 수신자와 발신자 또는 경우에 따라 참조란에 이름을 기재했다면 이메일을 시작해야겠죠? 본격적으로 할 말에 앞서 당연히 인사말을 건네는데요. 이 부분을 salutation이라고 하고 주로 비즈니스 이메일에서는 상대방의 이름을 아는 경우 formal하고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주는 dear를 이름 앞에 쓰면 돼요. 이메일에서는 Dear Mr. Wang으로 Dear 다음 성별을 나타내는 Mr와 last name을 썼는데요. Dear 외에 또 다른 옵션이 있을까요?
물론 있죠. 여러분 중에 gender neutral한 옵션으로 쓰고 싶다면 dear 다음 Mr., Ms라는 타이틀 없이 first, last name 순으로 full name으로 쓰셔도 돼요.
그리고 less formal하게는 Dear 대신 이름 앞에 hello나 hi를 쓸 수도 있어요.
비즈니스 이메일에서 hello나 hi를 정말 써도 되는 거예요?
당연히 되는데 물론 오랫동안 알고 지내온 business acquaintance 사이에서만 쓰셔야 해요.
그리고 인사말 다음에는 본문이 나오겠죠. 이를 main body라고 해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main body는 opening, 시작, focus, 중심 내용, action, 앞으로 할 일 또는 요청, closing, 마무리 이렇게 네 단계의 흐름으로 내용을 전개해요. 이 흐름은 각 종류별 비즈니스 이메일을 다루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 다음엔 뭐가 나올까요?
본문을 다 쓰고 나면 서명 전 단계로 complimentary close라는 게 있는데요. 편지나 이메일을 마무리할 때 쓰는 표현들이에요. 가장 많이 쓰는 표현으로는 예시 이메일에 나온 sincerely가 있는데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써도 무방한 표현으로 여러분의 이메일을 읽어줘서 고맙다는 뉘앙스가 담겨져 있어요. Sincerely 외에 쓸 수 있는 표현으로는 또 뭐가 있을까요?
All the best, regards, respectfully 정도로 쓰시면 되는데 잘 생각이 안 나면 그냥 sincerely 하나는 무조건 머릿속에 기억해 두셨다가 빠뜨리지 말고 꼭 써주세요.
그리고 꼭 이 complimentary close 뒤에는 바로 이어 컴마를 꼭 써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름과 서명을 쓰면 끝나요. 이메일인 경우 손글씨 서명을 작성하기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름만 쓰거나 본인 소속과 연락처 등을 쓰기도 하죠. 자, 이렇게 이메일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처음 본 예시 이메일의 본문을 보면서 이메일에 쓰인 표현과 바꿔 쓸 수 있는 같은 뜻이지만 다른 표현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문장 This is a short email to introduce myself에서 short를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는 brief예요. 간단한, 간략한이라는 뜻이죠.
세 번째 줄 끝에 I joined the company 5 years ago에서 joined, 합류했다는 표현 대신 started working for, 뭐뭐에서 일하기 시작했다라는 표현으로 바꿔 쓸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줄 중간에 and previously I was assistant manager에서는 previously 이전에를 before that으로 바꿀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단락부터는 직접 왼쪽에 있는 표현과 바꿔도 같은 뜻의 표현을 이메일에서 찾아보세요. 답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정답이 포함된 강의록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강의록은 어디서 구하죠?
이번 비즈니스 시리즈부터는 정답이 포함된 강의록을 별도로 제공합니다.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놓았으니 강의에 나온 본문 해설과 추가 설명 및 연습 문제 정답 확인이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아서 보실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어휘 표현을 살펴보았는데요. 업무용 서신에서 자기소개는 자신의 경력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경력을 말할 때 자주 사용하는 문장을 알아보죠. 자, 오늘 살펴본 이메일 예시에서 처음으로 나온 내용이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현재 자신이 새로 맡게 된 직책을 먼저 말했네요.
네, 그렇죠. 지금 슬라이드 표의 첫 줄을 보시면 본인의 포지션 상태가 바뀌었다고 알리고 있어요. 리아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I replaced Tony Lee as sales manager at the beginning of this month. I was appointed sales manager last month.
여기에서 replaced, 바꿨다, 대신했다, 그리고 was appointed, 임명되었다 로 직책이 바뀌었다고 말하고 그 바뀐 시점을 문장 끝에 덧붙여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부터는 해당 회사나 부서에서 일하게 된 시기, 즉 언제부터 일했다라는 걸 추가해요.
I joined the company in July. I joined the IT department on July 1st.
마지막으로 과거 이력을 소개하고 있어요.
Before that, I was with Costco Stores. Previously, I was assistant sales manager. Previously, I was in the publicity department.
자, 이렇게 영어로 경력을 소개할 때는 역연대기 순으로, 즉 현재에서 과거 순으로 나열해요. 역연대기 순으로 경력을 소개하는 점을 잊지 마세요.
영문 이력서도 경력이나 학력을 모두 역연대기 순으로 작성하니 이 점도 기억해 주세요. 네, 이제까지 이메일에 쓰인 표현과 자신의 경력을 이야기할 때 자주 쓰는 문장 구조를 살펴봤는데요. 다른 이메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왼쪽에는 제니 호라는 사람의 정보, 즉 제니 호가 누구 대신 일하게 되었고, 직책과 회사, 언제부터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고, 언제 회사에 들어왔는지, 이전 직책은 무엇이었는지 나와 있죠. 이 정보를 토대로 오른쪽에 이메일에 빈칸을 채워서 완성해 볼게요. 우선 본론에 앞서 본인을 소개하는 문장으로 This is a brief email to introduce myself 로 시작하겠죠.
2번부터 5번까지 차례로 I replaced Jim Baker as marketing manager of Viva Cosmetics on September 1st 로 문장을 완성할 수 있겠네요. 현재 직책 상태를 얘기하고 있어요. 6번부터 14번까지는 여러분이 빈칸을 직접 채워보시고 답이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 링크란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메일 형식이 기억하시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각각의 명칭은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이메일 구성은 뒤죽박죽 섞여 있어요. 왼쪽에 이메일 포맷 항목별로 알맞은 내용을 연결해서 이 이메일을 완성해 보세요. 5초 시간 드릴게요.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리면 업무용 이메일을 쓰실 때 수신자, 발신자 정보가 필수로 담긴 이메일 header로 시작을 해서 salutation, main body, 그리고 complimentary close와 signature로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 BusinessWriting 첫 시간 어떠셨나요? 비즈니스라고 해서 생각보다 엄청 어렵진 않죠? 업무용 글쓰기는 정해진 구성과 자주 쓰는 어휘가 어느 정도 한정적이라서 앞으로 주제별로 저희를 잘 따라오시면 표현과 구성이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렇죠, 디아쌤?
맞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업무용 글쓰기다 보니 formal하고 프로페셔널한 뉘앙스로 쓰이는 표현들에 특히 집중하셔서 여러분의 글쓰기에 활용해 보세요.
아, 그리고 강의 영상 속도 때문에 표현들이 눈에 잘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본문 해설과 답안이 포함된 강의록을 이번 컨텐츠부터 제공하니까 다운받아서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강의별로 더보기란 링크를 확인하시고 다운받으셔서 여러분 필요에 맞게 이용해 보세요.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좋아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a!
See ya!